여러분 반갑습니다. 반짝반짝 꽃빛다육입니다. 저희 꽃빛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 바람이 많이 불고 날씨도 많이 흐렸는데요. 오후가 되다 보니까 다시 해가 빵긋 나왔네요. 그래서인지 조금 더 따뜻합니다. 오늘 보이는 아이들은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와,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를 저희가 분갈이를 해서요, 이렇게 포트를 옮겨 담았습니다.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는 이렇게 지금 한창 그래도 기온차가 있기 때문에 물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 아이들이 여름에는요, 어떻게 된 건지 이 색감이 나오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지금까지는요 정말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요. 가을, 겨울, 봄 이렇게는 엄청 예쁜 색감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여름에만 이 핑크색이 보기가 조금 어렵다는 거, <laughs> 네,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런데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다육이들이 여름에는 조금 얼굴이 미워지기도 하고 색감도 많이 빠지기도 합니다. 사이즈를 보니까 요 아이가 지금 6cm 정도 되거든요. 요런 아이들이 10,000원씩 합니다. 10,000원씩. 네, 6cm 되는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10,000원, 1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들이 많고요. 군생들은 가격이 더 비싸요. 요런 군생들은 훨씬 더 가격이 비싸다는 거. 네, 요런 아이들 25,000원, 30,000원 이렇게 합니다. 저희 영상을 통해서 구입하시면 25,000원에 드립니다. 멜로우입니다. 옐로우 멜로우 8,000원씩 판매를 합니다. 지금 얼굴 자체가요, 이렇게 군생들인데요. 요런 아이들 8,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거의 다글다글하게 많이 있습니다. 요렇게, 네, 요렇게 원형으로 수형을 예쁘게 한, 네, 옐로우 멜로우 8,000원이고요. 크기는 11cm 정도 됩니다. 11cm 정도 되는 옐로우 멜로우. 그리고 에일린입니다. 에일린 꽃이 참 예쁘죠? 에일린 한 몸입니다. 요 아이들이 한 몸이고요. 또, 예, 이렇게 얼굴이 많이 다글다글, 이렇게 다글다글 하지요. 에일린입니다. 에일린. 요 아이들은 또 노릿노릿하게 물이 들면서 또 오렌지색이 들어가는, 네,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요 에일린, 네, 12,000원인데요. 여러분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이즈는 10cm 좀 넘어요. 10cm, 11cm 정도 됩니다. 자, 요런 에일린 있고요. 여기 덴트라잼입니다. 덴트라잼 8,000원씩 합니다. 아, 한 몸입니다. 한 몸이고요. 이렇게 한 몸이에요. 색감 참 예쁘죠? 요런 아이들 8,000원 하고요. 요 아이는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요 아이들도 8,000원 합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죠. 한 몸입니다. 한 몸이고 이렇게 얼굴이 군생입니다. 그리고 목대가 올라와 있죠. 높은 분에다가 심어줘야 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줄리아나는 묵히면 묵힐수록 네, 정말 멋진 색감을 보여주죠. 줄리아나 8,000원 합니다. 방울복랑 금입니다. 요 아이들은 8,000원씩 합니다. 이렇게 한 송울송울 송이송이 있는 요 방울복랑 금인데요. 요런 아이들을 저희가 8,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7cm, 예, 7cm. 네, 이렇게 입장 이렇게 사이즈로 보면은 7cm 정도 됩니다. 이런 아이들 저희가 8,000원씩 판매를 하고요. 자, 예쁘고 또 자구 많이 달고 있는 아이들 선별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방울복랑 수박금입니다. 자, 방울복랑 수박금인데요. 여러분들 방울복랑 금을 키우다 보면요, 노란색 올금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올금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고요. 또 올금이 있다 해도요, 나중엔 또 이렇게 수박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울복랑 금, 수박금입니다. 자, 네, 8,000원씩 지금 20,000원씩 판매되는 방울복랑 자연군생입니다. 방울복랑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방울복랑 금입니다. 방울복랑 금. 네, 자연군생들입니다. 색감이 지금 한참 예쁩니다. 이렇게 오, 이런 너무너무 예쁜 색감을 자랑하고 있는 방울복랑 금입니다. 자, 이렇게 20,000원짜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방울복랑 자연군생 20,000원입니다. 로즈입니다. 까막로즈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로제트를 자랑하는 까막로즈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씩. 사이즈는요. 네, 사이즈는 거의 9cm 되는 까막로즈 10,000원씩 여러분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까막로즈 10,000원. 이렇게 풋사가 자연군생입니다. 풋사가 자연군생인데요. 12,000원씩 드립니다. 와, 사이즈가요.
풋사가 자연군생 사이즈 이렇게 큽니다. 한 12cm도 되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얼굴 마른 아이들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풋사가 12,000원입니다. 자, 이제 제라늄, 요즘 제라늄이 인기죠. 그래서 제라늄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요, 코트니 왓슨이라 하고요. 가격은 10,000원씩인데요. 자, 요 아이들 한번 자세히 들여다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무늬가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얼룩덜룩 하면서도 또 노란 잎도 있으면서 하얀 잎도 있고 또 약간 초코색으로도 물이 들어와 있네요. 자, 이렇게 예, 잎이 굉장히 풍성한데요. 요런 아이들이 지금 저희 농장에서 10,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꽃을 한번 보겠습니다. 꽃은 어떻게 피는지요. 아, 꽃이 지금 져버렸네. 자, 요런 색감이에요. 요런 색으로 핍니다. 네, 요렇게 겹꽃이 아니라 혹꽃? 예, 겹꽃은 아니에요. 예, 겹꽃은 아니고 혹겹입니다. 지금 이 꽃대가 예, 꽃이 피고 지금 지고 있어요. 네, 이렇게 꽃은 진한 분홍색, 예, 진한 분홍색으로 핍니다. 이렇게 잎이 풍성합니다. 이렇게 잎이 풍성한 코트니 왓슨, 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요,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지 않죠? 포트분이 10cm 포트분에 지금 심겨져 있습니다. 코트니 왓슨 10,000원 합니다. 저희 농장은 다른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아이들에 비해서 가격이 그래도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코트니 왓슨. 네, 이렇게 잎이 굉장한 프릴감이 있죠. 네, 이렇게 레이스처럼 이렇게 있는 코트니 왓슨. 실버 플래시라고 합니다. 실버 플래시. 실버 플래시 요 아이들은 가격대가 좀 있어요. 실버 플래시는 코트니 왓슨하고 약간의 무늬가 차이가 있어요. 자, 여기 아이는 지금 코트니 왓슨이고요. 요 아이는 실버 플래시예요. 자, 코트니 왓슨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요 코트니 왓슨은 약간 초코색으로 이렇게 브라운 계열인가요? 이런 무늬가 들어왔잖아요. 이런 물듬이 있는데 요 아이는 이름처럼 하얀, 예, 하얀 이런 금이 들어있죠. 실버 플래시라고 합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큰 편이에요. 코트니 왓슨보다는 큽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19cm, 네, 19cm 가까이 면적이 되고요. 높이는 11cm, 12cm 정도 돼요. 자, 코트니 실버 플래시, 실버 플래시입니다. 실버 플래시 25,000원이에요. 자, 이런 실버 플래시가 있고요. 요 아이도 지금 실버 플래시 꽃이에요. 실버 플래시 꽃이 이렇게 피었는데요. 요렇게 피었습니다. 완전히 잎을 다 핀 건 아니지만, 네, 잎을, 네, 피우려고 하죠. 네, 요런 꽃을 피웁니다. 실버 플래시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진주라는 아이입니다. 진주. 진주는 조금 전에 제가 코트니 왓슨하고 실버 플래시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또 다른 색감을 또 보여주고 있죠. 요렇게 보면, 네, 버건디색도 보이고 이렇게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도 보이고요. 연한 초록색, 또 진녹색, 여러 가지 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아이가 진주입니다. 진주고요. 다른 사이트에서 다 가격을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세요. 그리고 사이즈도 한번 보세요. 자, 요런 진주가요, 18,000원입니다. 네, 다른 사이트에서 보면은 훨씬 더 가격이 비싸요. 자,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사이즈를 보니까 저희 농장에서 올린 아이들 사이트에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 사이트에 올린 아이들 가격은 정말 다른 사이트에 비해서 저희 샵에 있는 아이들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 자, 요렇게 보니까요. 사이즈가 지름이, 예, 가로 길이를 봤을 때 18cm 정도 되고요. 18cm 정도 되고요. 높이가요. 높이가 이렇게 보면 9cm 정도, 10cm 가까이, 네, 9cm 정도 되네요. 예, 이런, 네, 아이가, 네, 18,000원입니다. 18,000원이고요. 이렇게 진주. 아까 전에, 비교를 해보니까요. 진주꽃하고 또 다릅니다. 실버 플래시는 이런 그물 무늬가 없어요. 여기는 지금 진주꽃을 보니까 그물 무늬가 있죠. 그리고 위에가 더 진하고 밑에 잎이 더 연하게 이렇게 그물 무늬가 있습니다. 요 아이가 진주꽃이에요. 자, 진주는 18,000원입니다. 네, 이름표 한번 볼게요. 워레노스 에메랄드. 자, 오레노스 에메랄드는요, 좀 전에 제가 진주에 대해서 잎장 색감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 워레노스 에메랄드는요, 진주 못지않게 잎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와, 요 아이는 정말 뭐 빨주노초 파남보가 다 있는 것처럼, 네, 색감이요, 이렇게 다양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겉잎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변해가지만 새로 올라오는 잎은 이렇게 화려합니다. 네, 워레노스 에메랄드, 요 아이는 가격이 너무 착하네요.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예, 워레노스 에메랄드 요렇게 요런 아이들 10,000원씩 드리고요. 자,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16cm, 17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8cm 정도 됩니다. 높이는 8cm 정도 되는 워레노스 에메랄드. 오, 너무 예뻐요. 색감이 이렇게 화려할까요? 자, 워레노스 에메랄드 꽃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꽃을 정말 정열적인 빨간색이죠. 네, 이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워레노스 에메랄드. 프리미어리 코랄입니다. 프리미어리 코랄. 꽃도 이렇게 캐나다 단풍잎처럼 꽃을 피우죠. 요 아이는 네, 10,000원입니다. 10,000원. 네, 10,000원인데요. 재고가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요 아이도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자, 요 아이. 자, 단풍잎처럼 생겼잖아요. 자, 그런데 뾰족뾰족은 조금 덜하고요. 조금 둥글둥글한, 예, 단풍잎입니다. 자, 요 아이 프리미어리 코랄, 프리미어리 코랄입니다. 요 아이도 10,000원입니다. 그리고 리리 가드너 지난번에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 아이 잎이 너무 특이하고 예뻐가지고요. 요 아이도 너무 인기가 좋습니다. 네, 리리 가드너 카를로타? 카를로타. 리리 가드너 카를로타. 네, 요 아이는 30,000원입니다. 30,000원. 네, 12cm 포트에 들어 있습니다. 12cm 포트에 들어 있고요. 사이즈는 한 16cm 됩니다. 16cm. 잎 면적으로 봤을 때 16cm 되는데요. 가격이 30,000원입니다. 리리 가드너 카를로타. 그리고 앨리슨 마치, 앨리슨 마치도 마치 앨리슨 마치라는 요 아이도 요렇게, 요 아이도 정말 너무 인기가 좋습니다. 요렇게 웨딩드레스를 입은 것처럼 정말 에딩 마치 <laughs> 마치란 말이 생각이 나잖아요. 웨딩 마치처럼 앨리슨 마치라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아름다운 레이스처럼, 예, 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앨리슨 마치 요 아이도 가격이 20,000원 합니다. 사이즈는 지금 12cm 포트분에 들어있고요. 사이즈 17, 8cm 정도 됩니다. 높이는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그렇고요. 꽃대까지 재보면은 12cm 정도 되는 앨리슨 마치 2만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가격이 없어서요. 요 아이는 가격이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얘는 이름이 켈리입니다. 켈리. 켈리도 잎이 굉장히 특이하게 물듬이 있거든요. 이렇게 노란색, 연두색, 또 연한, 네, 뭐라고 하죠? 이 아이보리색, 그리고 다른 아이들하고 또 다른 물듬이 있는데요. 요런 버건디 색깔 보이시죠? 버건디 잎이 다른 아이들은 바깥쪽에서 물이 들어가는데 얘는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물이 들어가죠. 자, 요런 특징이 있네요. 요렇게 있는 켈리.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나중에 알아보고 여러분들 자막으로 알려드리든지 하겠습니다. 켈리. 그리고 요 아이는 벤 프랭클린이에요. 벤 프랭클린인데요. 요 아이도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 요렇게 가격을 잘 모르는 아이는요, 그만큼 네, 희귀성이 있다는 거죠. 예, 그 정도로 네, 희귀성이 있다는 아이입니다. 벤 프랭클린. 아, 이름이 어려워요. 프랭클린, 벤 프랭클린. 벤 프랭클린이고요. 요 아이도 사이즈가 한 18cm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아유, 오, 요 아이 너무 예뻐요. 네, 와, 요 아이는 3만원이나 해요. 아주 작은 사이즈인데요. 네, 3만원이나 합니다. 여기 10cm 포트분에 들어있는, 네, 아이인데 뭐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요렇게 다른 아이들과 비교를 했을 때, 네, 크지 않아요. 요 아이도 가격이 꽤 비싸네요. 워레노스 스피넬 3만원이고요. 그리고 이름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네, 혀가 안 돌아갈 정도로 이름도 어렵고요. 너무나 다양합니다. 여러분, 요 아이가 누군지 기억나신가요? 조금 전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네, 요 아이가 워레노스 에메랄드. 굉장히 굉장히 색감이 화려한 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에메랄드라고 소개를 했을 때, 이름을 자꾸 들어보니까 매칭이 되는 거예요. 에메랄드 색깔이 푸릇푸릇 하잖아요. 네, 이렇게 초록색 에메랄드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라서 이름이 에메랄드였나 봐요. 자, 그리고 너무 예뻐요. 벤 프랭클린 있고요. 그 다음에 와, 힐다스 메모리. 요 아이도 너무 색감이 화려하고 예쁘죠. 요 아이도 지난번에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힐다스 메모리 정말 색감이 <laughs> 어쩜 이렇게 잎이 화려할까요? 꼭 나비가 앉아 있는 것 같아요. 힐다스 메모리.
힐다스 메모리 25,000원. 와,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뭐 물론 사이즈가 커요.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가격대가 25,000원 하고요. 다른 사이트 들어가서 꼭 여러분들 확인해 보세요. 훨씬 더 저희가 저렴하게 아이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요, 또 누구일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요 아이는 미나주루입니다. 미나주루, 미나주루. 이름을 한번 볼까요? 미나주루. 미나주루라는 아이입니다. 오, 꽃이 너무 예뻐요. 오, 정말 정열적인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미나주루입니다. 요 아이도 개체수가 많이 없기 때문에 보기 힘들어요. 요 아이도 네, 가격을 모르겠습니다. 자, 무늬를 한번 볼까요? 이런 무늬. 자, 요 아이가 힐다스 메모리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색감하고 요 아이 색감하고 또 다르고요. 여기 물이 들어가는 그 스타일, 그런 패턴하고 조금씩 다른 아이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조금씩 조금씩 다 차이가 있습니다. 꽃 색깔이 다르다든지, 물듬이 다르다든지, 또 어떤 이런 물 들어가는 패턴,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 것을 보고 이름을 다 각자 이름이 다 이렇게 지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제라늄에 대해서는 아직 초보이기 때문에 <laughs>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니까 물 들어가는 거, 그리고 패턴, 이런 색감, 이런 아이들, 그리고 꽃은 어떻게 피고 혹꽃인지 겹꽃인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네, 아, 이 아이는 요렇구나 하고 조금씩 특징을 알아가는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는요, 뭘까요? 꽃잎이 굉장히 작게 나와요. 예, 팝콘 같아요. 팝콘. 아, 레이디 칼럼, 레이디 칼럼, 레이디 칼럼이라는 아이랍니다. 레이디 칼럼. 자, 요 아이는 다른 제라늄에 비해서 꽃이 엄청 작아요. 와, 이렇게 조그만한 꽃을 피우는구나 할 정도로 꽃이 굉장히 작습니다. 굉장히 잎은 큰데 꽃은 이렇게 아기자기하니 작게 피는 네, 아이인데요. 이름이 레이디 칼럼이라는 아이입니다. 레이디 칼럼. 요 아이도 신상이라서 그런지 요 아이도 개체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요렇게 잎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데 요 아이 이름은 밤무라는 아이입니다. 밤무? 아니, 밤무가 아니야. <laughs> 이름 뭐야? 유지페르, 유지페즈세이야? 페르세이?
유즈 페르세이랍니다. 유즈 페르세이. 와우, 진짜 다양한 제라늄. 와, 오늘 시간을 요 아이들 다 소개하다 보면요, 1시간도 넘게 걸리겠어요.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그리고 각자의 어떤 개성, 특징, 요런 아이들이 뭐 각자의 그런 개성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설명하다 보면요, 정말 1시간이 다 훌쩍 넘어갈 정도로 너무너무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많이 키우시던 분들이 제라늄에 지금 관심을 갖고 하나씩 하나씩 들이시는 것들을 보면서 그분들이 또 감탄을 하셔요. 와, 이 아이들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다. 그리고 제라늄에 많이 또 매력을 느끼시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요 아이 밤유잉이라는 아이입니다. 네, 가격대는 18,000원 합니다. 아유, 숨이 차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종류가 많고 그러기 때문에 정말 하나하나 다 소개를 하다 보면은 진짜 1시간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오늘 이렇게 다육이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 제라늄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보시고요. 네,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제 번호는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것이고요. 자막에도 있으니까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온차가 너무 심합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이런 환절기 이렇게 기온차가 심할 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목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감기 예방에도 좋고, 특히 마스크 여러분들 꼭 쓰시고 <laughs> 네, 그렇게 관리하다 보면 감기는 거뜬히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끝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또 좋은 아이들과 함께 또 영상 준비해서 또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꽃빛 다육이었습니다.